네, 매매 복기 영상입니다. 금일 수익은 어제 17만원 하고 다른 계좌 포함해서 20만원 정도 했었는데, 금일은 한 계좌로만 해가지고 약 100만원 정도 단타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뽀록이었습니다, 사실. 매매 한번 일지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상이란 종목은 제가 별거 없습니다. 그냥 종가에 좀 베팅을 했습니다. 이 대상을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이제 흐름이 거의 끝날 시점에 3시 넘어서는 시점에 한번 매수하고, 또 이제 마지막에 거의 3시 18분에 한번 또 매수하고요. 그래서 평단 좀 낮춰가지고 거의 보합권에 지금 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진흥기업. 진흥기업도 제가 좀 자리를 잘못 잡았습니다. 진흥기업은 이제 더 갈 줄 알고 종가 베팅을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제 내일 가봐야 할 거고, 또 다른 종목은 대한해운. 오전에 여기 부분에서 했죠. 지금 또 이 짓을 했습니다. 진짜 단타 더럽게 이제 보고 있다가 10시쯤에 이제 거래량 좀 터지면서 상승 나오는 거, 이제 이런 고점을 돌파해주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제 눌림이 나올 때 그냥 여기서 입수했습니다. 미친 척하고 또 이 짓을 했습니다. 사실 여기 눌렸다가 회복하는 흐름을 보고 나서 들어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눌릴 때 여기에서 또 매수를 했고요. 이제 대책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그나마 장도 좋고 흐름이, 이것도 또 장 때문에 가는 장이라 이렇게 상승을 해서 수익을 냈습니다. 그나마. <laughs> 그리고 이제 잡긴 또 어떻게 보면 저 잘 잡았는데 여기서 또 요것만 먹고 이거를 못 먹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날라갔는데 거의 약 20%가량이 날라갔는데 뭐 이런 종목도 놓치고요. 뭐 단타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그 다음 종목은 디스틸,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 들어갔었나 봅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서 들어갔었네요. 그래서 장중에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이쪽 거래량이 좀 터지고, 세 번째 가장 큰 거래량이죠. 여기서 이제 두 번 터지고, 요 자리에서 아마도 제가 들어갔던 이유는 원래는 이제 돌파를 생각하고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또 가면서 어떤 지점에서 그 지점을 아마 일봉상 좋은 자리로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면 진짜 이건 때려쳐야 됩니다. 예, 뭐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요. 예전에도 한번 매매를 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예전에 한번 여기서 한번 했었고, 오늘은 요 자리에서 팔고 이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서 여기서 아마 여기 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서 여기서 제가 돌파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여기서 그냥 짧게 수익 내고 나왔고요. 다음은 에프에스티고요. 이제 여기서 했네요. 참 진짜 자리 진짜 애매하게 들어가죠. <laughs> 단타 진짜 더럽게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생각이 또 진짜 어떻게 고점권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지 저도 아이러니하네요. 여기 다 좋은 자리들, 이런 자리들 다 놔두고 왜 하필 꼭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고, 이거 자칫 만약에 수익 실현 안 했으면은 이렇게 물려가지고 이렇게 내려갔을 거 아닙니까? 어쨌든 뭐 들어가자마자 약수익 좀 쫄보라 다행이지. 만약에 제가 쫄보가 아니었다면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버텼다가 더 갈 줄 알고 버텼다가 이렇게 눌렸으면은 그냥 날아가는 거죠. 이렇게 반성해야 됩니다. 뭐 다음은 케이엔엔인데, 케이엔엔은 전날 종가 베팅 들어가가지고 아침에 오전에 여기에서 이제 던져버렸습니다. 좀 더 먹어도 됐을 것 같은데 힘이 좀 없어 보였는지 몰라도 여기에서 그냥 바로 던졌고요. 다음은 이제 차바이오텍이고요. 차바이오텍도 원래는 지금 제가 좀 약간 잘못 들어갔습니다. 좀 돌파로 들어갔었는데 여기 이제 고점, 이쪽 앞에 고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뚫어주는 양봉이 나온 다음에 눌림을 줘서 이제 재차 다시 뚫어주는 상승이 나올 때 이 상태에서 이제 이 고점을 앞봉에서 뚫어줬습니다. 뚫어줬다가 이제 여기서 밀렸겠죠. 그 다음 봉에서 밀리고 나서 다시 제시도로 뚫어줄 때 제가 들어갔습니다. 돌파 매매 한다고. 거의 뭐 2시쯤 됐는데 돌파 매매 한다고 들어가 가지고 버텼죠. 여기서 버텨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수익이 좀 났었는데 안 팔고 그냥 나왔죠. 왜냐면은 이 흐름이 사실 좀 좋아서 종가 베팅으로 이어왔는 가려고 이제 그냥 끌고 온 겁니다. 끌고 왔는데 여기서 이제 사실 이게 21선을 타고 상승이 더 나왔어야 되는데 21선 밑으로 무너져 버렸죠. 이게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이것도 내일 상태 봐서 뭐 손절하든지 익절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JW홀딩스고요. JW홀딩스도 제가 이제 흐름이 2시 이제 오후 2시 반쯤 여기서 이제 이 계속 흘러오다가 전에 이제 이런 고점을 뚫어줄 것 같은 이런 흐름이 나와서 여기서 이제 돌파 매매를 했습니다. 여기 돌파 매매를 여기 보시면 전 고점을 뚫어줄 때 이렇게 뚫어줄 때 여기서 뚫고 지지하는 흐름이 나와서 여기서 그냥 매수를 했고요. 매수한 뒤에 튀어 올라서 여기에서 매도를 쳤습니다. 이건 좀 잘했죠. 돌파치고는 그나마 돌파다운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그 다음은 뭐 100은 아니고 일진전기 있는데, 일진전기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매수를 해서 일진전기는 이것도 이제 저 종가 베팅 형태로 들어갔습니다. 좀 더 지켜봤어야 되는데 좀 성급해 가지고 미리 사서 또 밑에도 좀 사고요. 해서 합해서 이제 이런 상승 일단 나왔었는데 시간에 좀 상승이 더 나와서 그냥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TK케미칼은 일단 두 번을 했었는데 여기 이 자리에서 제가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어느 정도 고점을 뚫어주고 올라서면서 이런 이제 흐름이 나오고 거래량이 터지는 이 시점에서 이제 눌림 주고 다시 재돌파할 때 여기를 재돌파해서 지지를 하는 느낌이 났을 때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으면 좀 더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겁이 많으니까 쫄아가지고 올라갈 때 그냥 여기서 집어 던진 겁니다.
여기서 조금 수익을 냈고요. 또 지켜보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니까 또 아까워가지고 또 미련이 남아서 여기에서 들어갔는데 <laughs> 여기는 더 무서웠겠죠. 당연히 여기보다 더 높았으니까. 사자마자 저거 오르는 순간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끝봉 끝나는 지점에서 팔았는데 여기 <laughs> 끝나자마자 이렇게 여기서 시작해서 바로 주저앉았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시작은 여기서 했는데 주저앉았다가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그나마 흐름이 좀 여기가 좀 뭔가 좀 무서운 흐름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던져버렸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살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사실. 그리고 케임트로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종가 베팅으로 들어갔죠. 들어가서 시초 시작해서 이제 뚫을 때 돌파 나올 것 같아 가지고 눌렸는데 돌파 나올 것 같아서 여기서 좀 사고 평단 좀 내리고 다시 주저앉았다가 보고 있다가 흐름이 좀 뭔가 지지받는 느낌이 들어서 기다리다가 여기 올라올 때 여기를 다시 뚫어, 그러니까 눌리면 다시 들어가야겠다, 눌림 매매로 이제 <laughs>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참 멍청한 생각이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보면 또 진짜 주식 더럽게 못한다 이 말 나오죠. 들어가서 거의 이제 지금 평단이 어느 정도 비슷한 상태에서 약 손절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너무 쫄려가지고. 근데 이렇게 올라갔죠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아직 파악을 못합니다. 그리고 해마로도 있는데 엄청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 연습한다고. 여기서 해마로를 들어갔는데 여기 돌파가 이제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고 나서 눌림 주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 지켜봤습니다. 이 고점을 뚫어주는 이제 그 상황이 연출되기를 기다렸다가 다음에 여기서 뚫어 주려다가 그냥 실패하고 눌렸거든요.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 겁니다. 매수를 해서 뚫어 올라갔는데 쭉 갈 줄 알았더니 여긴 또 안 가고 주저앉아 버렸죠. 주저앉았으면 보통 여기에서 손절을 사실은 했어야 됩니다. 이 산자리 여기 바로 요 지지라인에서 눌렸을 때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손절을 안 하고 또 이거 습관되면은 굉장히 무서운데, 근데 이게 지금 잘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여기 나중에 잘못 큰 거 물려버릴 경우에는 이런 하락이 나오는데 거의 1%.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또 계속 벌어지다 보면은 여기서 더 빠지면은 이제 이게 금액이 너무 커져가지고 손절을 못 하죠 결국에는. 그래서 빠르게 위치를 정했으면 손절이 나갔어야 되는, 이런 자리에서 사실은 손절이 나갔어야 되는데 빠져서 손절이 못하고 버티다가 상승 나오니까 여기서 그냥 팔아 던져버렸습니다. 약수익 내고. 이런 거 버티는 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현대 일렉트로닉인데, 여기에서 이제 샀죠. 현대는 제가 이제 좀 이거 종목 자체가 좀 무거운 종목이어 가지고 흐름을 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이렇게 슈팅 나오고 다시 눌렸다가 지지 받으면서 다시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서 또 슈팅이 한번 나왔거든요. 슈팅 나올 때 보고 이 흐름이 눌림을 해도 되겠다라고 제가 판단을 했습니다. 이건 뭐 나름대로 판단이 좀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눌릴 때 샀는데 불행하게도 주저앉았죠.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손절을 또 하고 밑에서 떨어졌다 올라올 때 다시 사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종목은 제가 좀 믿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뭔가 저항을 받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내려올 때 좀 사고 여기서도 사고 여기 이제 버텼죠. 여기는 좀 버티고 이런 자리 아마 이렇게 해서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려왔다가 버텨가지고 이제 여기 올라왔죠. 그래서 상승을 하고 계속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버텼습니다. 매수하고 9시 이후에 거의 10시 다 돼서 매수해가지고 거의 뭐 2시 다 돼가지고 매도를 쳤으니까 여기에서 버티고, 이게 이제 급나가는 그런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버틸 수 있었겠죠. 뭔가 좀 자신도 있었습니다. 저항을 제대로 뭐 계속해서 저항을 줬기 때문에 눌릴 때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이유가 있겠구나 싶어서 버텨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라와서 상승 나올 때 분할 매도로 다 잘라버렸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다음은 뭐 어제 한 것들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런 식으로 됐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매매 내역은 그렇습니다. 뭐 이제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났죠. 그래도 오늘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장 덕분에, 시장 덕분에 100만원 정도 수익을 났는데 사실 무섭습니다. 이렇게 운으로 수익을 낸다는 것 자체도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좀 실력으로 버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